내가 5가지 질문을 너가 정리를 했다고?
맞아요.
어, 말해봐.
슈화 생일 때 뭐 줄 거예요?
뭐 갖고 싶은데?
나?
응.
언니 뭐 생각하는 거 없어요?
너가 먼저 말해봐.
내가?
응.
저는 자전거, 오토바이, 그리고 비행기표, 그리고
비행기표? 어.
토스트기.
토스트기?
네.
아, 야, 나 이미 샀는데.
그리고 아, 그래? 어디?
그럼 취소하고 그거 사야겠다.
그 오토바이랑 자전거는?
그건 아마 다른 분들이 살 거야.
아, 그래?
샀어. 다른 분들이.
아, 그래?
응.
아, 그러면 두 번째 질문, 슈화 사랑해.
뭔 소리요? 아무튼 넌 토스트기가 갖고 싶다는 거야?
토스트기 알아요? 토스트기? 토스트?
토스트기가 제가 생각하는 토스트기 아니에요? 그 빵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?
맞아!
야, 근데
아하.
내가 산 걸 일단 들어볼래? 이게 별로라고 하면 내가 이걸 취소하고 토스트기를 살게.
오케이.
일단은 원피스 잠옷을 샀고
아,
귀마개를 샀어.
질문? 무슨 맛이?
그 이렇게 겨울에 추운 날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귀 이렇게.
아! 귀망이?
어, 귀마개.
아! 헐. 잠깐만. 잠깐만, 나 생각해볼게. 세 번째 질문 있어요. 슈화 동글동글 춤 보여주세요.
동글동글 춤이 뭐야? 아, 그걸 왜 보여줘?
동글동글. 질문 있어. 내가 정리했어.
아, 싫어. <laughs> 여기 허니슈라고 저장돼 있습니다.
<laughs>
번호 없어요.
아니요.
보여드릴게요. 허니슈.
언니. 언니, 언니.
슈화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슈화랑 찍은 사진이 많네요, 생각보다.
뭐 생각보다야. 망하는 거야, 그냥. 아, 야, 소시지. 진아.
네.
사실 나는 그때예요, 언니.
뭐라고 하시는지 아시는 분.
어우,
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.
아우.
아, 왜 이래, 진짜. <laughs> 저기가 전화 끊으래요, 제 핸드폰이.
이게 누가 끌어?
뭐야?
야. 야.
응?
나 꺼졌어. 나 이어폰을 꼈어.
아, 이어폰 끼면 되는구나. 끊어, 이제. 이제 궁금증 해결.
아, 잠깐만.
왜?
잠깐만요.
왜?
내가 방금 태그 해보냈어요.
<laughs>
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